자, 박나래 씨가 한 두어 시간 전쯤에 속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. 박나래 매니저 갑질로 피소 당하셨습니다. 피소란 고소를 당하신 걸 말합니다. 매니저들에게 피소당하셨어요. 일단 제 기준에서 가장 심각한 거는 박나래 씨가 나래바라는 걸 운영하면서 이렇게 반농담 반진담으로 집에서 이렇게 술을 마실 수 있는 좋은 시설을 갖춰 놓고 거기에서 이제 지인들을 불러서 집에서 술을 마신다. 밖에서 마시면 뭐 사고도 칠 수도 있고 또 자기가 막 요리 솜씨도 좋고 이러니까 맛있게 안주도 만들어주고 이래서 나래바 한번 놀러 오면 못 빠져나간다 막 이런 식으로 아마 방송에서 수십 번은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나래바를 매니저들을 시켜서 좀 운영을 하신 걸로 보여요. 이거는 매니저들의 주장입니다.
자전거 세워. 무릎 꿇어. 입 벌려. 흑프로 단백질 보충제 먹고 더 강해지도록. 저기 금발 미녀가 보이는군. 자전거 세워 이 새끼야. 무릎 꿇어. 고개 들어. 이 자식아, 이 나약한 새끼야. 단백질 먹고 다 강해지도록. 오래 오래 오래.
홍대 앞에 맛있는 데 있잖아. 거기 가서 좀 사와. 빨리 갔다 와. 10분 안에 갔다 와. 뭐 자기는 농담으로 했겠지만 이 밑에 있는 직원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는 그런 얘기들. 야, 너 한잔해, 한잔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야, 대리 불러서 가. 매니저도 대리 부를 수 있지. 저 술을 못 마십니다. 뭐? 술을 못 마셔? 이거 사내 새끼. 야, 술도 못 마셔 이 새끼야? 아, 농담, 농담. 그리고 이제 좀 만땅 들어가셨을 때 아이씨, 술잔 이게 <laughs> 집어 던졌는데 술잔이 깨지면서 약간 상해도 입으신 걸로 보여요. 흑자형은 문추한테 저러면 안 되는데 문추 입을 좀 막아야겠다는 생각은 좀 <laughs> 들긴 했습니다. 농담이고 저는 그렇게 인간관계를 좋아하지 않아서 같이 이렇게 뭐 술을 <laughs> 마신 적이 없고 뭐 밥을 먹긴 하는데 밥도 단둘이 먹은 적은 아마 한 번도 없을걸요?
이 새끼는 진짜 구배인데 이거.
제 두 다리로 경기 이기겠습니다.
오케이. 오늘 꼴찌는 감봉이다.
좋습니다.
넌 아닐 것 같아?
예.
밟아! 이런 쓰레기 같은 놈! 밟아! 밟아! 곤추 이 쓰레기 같은 놈 편집자한테 줘? 트레이너가 편집자한테 줘? 밟아!
자, 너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. 여기도 못 올라가면은 사실상 남자 실격이다. 여자 이름으로 개명하겠다. 너네가 출발하고 나는 1분 뒤에 출발하겠다. 그리고 나한테 잡힌 사람은 먹힌다고 보면 된다. 너네 그 전설의 A동 봤을 거다. 1대 100. 잡히면 어떻게 되지?
먹힙니다.
천박한 새끼.
약간 방어 기제가 강한 사람들이 좀 대화할 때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면, 제가 좀 많이 그런데 문제를 지적하면 곧장 상대방의 문제를 지적해요. 오늘 이따가 민희진 씨 얘기할 때도 많이 나올 얘기고 엊그저께 이혼숙려 할 때도 나왔던 얘기인데, 좀 나르 기질이 있고 약간 자격지심이나 열등감이나 방어 기제가 좀 강한 사람들은 본인이 물어봤어. 나 무슨 문제 있는 것 같아? 너 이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. 오빠도 보고 있잖아. 이렇게 나오니까 대화하기가 존나 짜증나거든요. 박나래 씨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이전에도 좀 문제가 있었던 적이 있었죠. 나무위키를 봐야 기억이 날 것 같네요. 논란 및 사건 사고. 옛날에 S히롱 사건 있었고 백드립 같은 걸 좀 많이 치시고 해가지고 이런 이슈가 좀 있었고, 민희진 씨가 나른 느낌 좀 있죠. 일단 최근에 민희진 씨의 재판도 본격적으로 시작된 걸로 보이죠. 뭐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 들어가 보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유명한 뭐 개저씨들 맞다이로 들어와, 우리 지금 정황이 어떤지 그런 수많은 이제 자료 같은 걸 보고 나서 그 인터뷰를 다시 보면, 기자회견을 다시 보면 굉장히 좀 나르시시스틱해 보이죠. 그리고 진짜로 이거를 지금 뭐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친구도 그렇고 민희진 씨도 좀 그렇고 엊그저께 이혼숙려에도 나르 성향이 강해 보이는 여성분께서 나오셨잖아요. 진짜 다 비슷하게 말해요. 그리고 이제 그 친구도 자살 힘으로 끝까지 싸우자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 민희진 씨도 끝까지 해보자. 들어와 개저씨들 뭐 이렇게. 물론 이제 민희진 씨가 더 이제 대장부스러우니까 더 강하게 말씀하시긴 했지만, 그럼 당연히 부하 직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본인이 일반 사원은 아니셨을 거 아니야. 이런 걸 예리하게 되게 잘 짚어요. 근데 이거를 민희진 씨도 진짜 나르 성향 만렙인 게 그때는 빅히트. 그럼 정영진 씨가 저는 사실을 약간 일부러 그냥 져주는 거라고 생각해요. 만약에 막 토론 이런 거였으면 막 몰아붙였을 텐데 그런 자리도 아니고, 아 뭐 이름이 이러니까 민희진 씨가 막 이게 뭐 빅히트이다. 그리고 민희진 씨의 대답은 솔직히 말하면 이제 남들이 얘기해줘서 아는 거지 뭐 제가 직접 보진 않고요. 이것도 많이 들어봤던 거죠. 이제 저랑 다퉜던 친구 중에 한 명이 뭐 흑자헬스가 어떻대요, 흑자헬스가 어떻대요 라고 말을 하면은, 아 저는 뭐 그런 부정적인 방송 같은 건 아예 보진 않고요. 그냥 직원들이 대신 보고 정리를 해서 저한테 뭐 알려주니까 알고 있긴 합니다. 똑같이 대답해서 좀 깜짝 놀라긴 했습니다. 어쨌든 직접 보진 않는다고 하고요. 실제적인 안 좋은 여론 체감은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프라인에서는 실제로 자기를 만나는 사람들은 다들 잘 보고 있다, 응원한다 이런 얘기밖에 안 하고, 며칠 전에도 막 사인해달라고 하셔서 길에서 막 해드리고 했는데 여론이 안 좋다고 하니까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이랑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뭐 저로서는 좀 의아했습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. 솔직히 저는 여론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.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.